손목을 cupping 된다 그러죠. 그걸 신경 안 쓰면 항상 이렇게 해가지고.
아, 커핑, 아, 네.
그리고 저는 인아웃 이런 거 한다고 배치기를 많이 했는데 그거를 예, 줄이려고 그 연습을 많이 했어요.
아, 요즘, 아, 전에요? 네. 네. 아, 그러시구나. 네, 네, 몸 푸시고요. 들어 쳐보시게. 네, 시대 보이고요.
끝나시고 저와 함께 어떠세요?
거의 요즘 자신감을 잃어서 거의 뭐
가운데 좀 안 맞는 것 같은데요, 소리가.
전혀 뭐 골프
그렇죠. 조금, 그러니까 쉬시고 언제 시작하신 건데요? 쉬시고 언제 시작하셨어요?
한 에서 거의 컨디션 비슷하게.
근래 시작하셨어요, 근래? 네, 그러면 또 나가고, 앞으로 날아가고.
예.
알겠습니다.
지금도 손목이 좀 이제
네. 그러니까 이렇게 아까 좀 안 맞는 샷도 좀, 그쵸, 편차가 좀 있잖아요.
부서가 언론사들이 이게 부서가 있잖아요. 예. 정치 못 치니까 뭐 골프 치고 하니까
그렇죠? 아, 네, 좀 안 맞는 게 좀 나오네요.
아, 왜
괜찮아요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일단, 네, 어차피. 네, 쳐보세요. 보니까 아까 되게, 맞아요. 지금 보면 알거든요. 옛날에 그렇게 하던 것 같아요.
생각이고.
근데 쉬시면서 뭔가 짬뽕이 돼가지고, 섞여가지고, 이것저것 저것저것 다 여분 <laughs> 맞습니다.
예. 유튜브를 너무 많이 봤어요. 요런 거.
오케이, 오케이. 드라이버도 한번, 네, 보여주세요.
예. 많이 신경 쓰다 보니까 사실 이렇게 힘을 못 쉬어.
네, 좀 드라이버도 또 쳐보세요.
예.
원래는 구질이 어땠습니까? 약간
원래는 그냥 스트레이트 이런 것도 필드 가서 못 치다 보니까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약간 깎여 맞으면서. 네, 알겠습니다. 이슈들이 보이고요. 네, 잠시만, 네, 네, 쳐보세요.
예.
잠깐만요.
뭐 이런 식으로
아, 그러면 좀 덜 휘고요.
예, 이런 식으로 이게 한 잘 맞으면 200, 210 정도 방향성은 좋은 것 같아요.
아, 백스윙 느낌으로.
예.
많이 뜨죠, 공이요. 아이언이든 드라이버든.
공이 엄청 떨어요.
너무 뜨니까 나갈 게 안 나가는 거잖아요.
예. 그를 치면 미스샷이 좀 더 많아요. 피니시가 잡을 하고 이걸 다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
옛날에 많이.
또 취향에 맞은 것 같죠?
네, 아, 네, 잘 봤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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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슈들이 보이고요. 네, 잘하실 것 같습니다. 네, 좀 앉아 계시면 됩니다. 좀 앉아 계시고요. 네, 차 드시면서요. 물도 있으니까요. 물 드시고요. 여기요, 여기 있잖아요. 바로 넣고 다시. 그렇죠. 그냥 지나가세요. 팔 들고 마세요. 이만큼 키고요. 막 돌리죠. 키세요. 됐어요. 우와, 잠깐만요. 보세요. <laughs> 방향성.
아, 배우냐?
네?
어우, 씨.
아, 방향성. 거리 보세요.
와.
거리 보세요. 진짜.
아, 예, 아,
리얼이죠. 처음 친 건데. 두 번째 친 건, 두 번째 친 건데. 그쵸. 잠깐만, 목소리만. 그쵸. <laughs> 처음, 아, 진짜.
아, 아, 이게 예, 이게 맞을까 싶은데, 와, 예, 어우, 190, 어우,
방향성 이렇게 안 나갔잖아. 오셔가지고요. 최근, 네, 5년 동안, 그쵸. 이렇게 과연 이렇게 칠 수 있을까 했는데. 그쵸. 아까 뭐 되게 슬라이스였잖아요.
예.
그쵸. 거리랑 다르죠.
어드레스 때도 이게 헤드가 잘 안 맞췄던 것 같긴 한데, 와,
그쵸, 그쵸. 또 쳐보실게요. 나이스.
아, 아니, 또,
다시. 올리고요. 좀만 올리고요. 백스윙 꺾어서. 와.
와, 이 느낌이 완벽하게 맞았어.
와, 잠깐만요. 진짜. 냉정하게 보세요, 거리.
아, 190.
아까 같은 채잖아요.
아, 예,
그쵸? 아니, 같은 채잖아요. 지금 다만 같은 게 아니고요. 일단, 손맛 좋았죠.
아, 예, 예, 예.
손이 좋았죠. 방향성이 슬라이스 아니죠. 막 안 뜨죠.
야,
다시, 진짜, 다시. 그러니까 뭘 더 했죠? 적게 했죠, 백스윙이요.
예.
보세요. 여유 있게.
아, 이게 아니죠. 이렇게죠.
그렇게. 여유 있게. 조금만.
예.
조금만. 여유 있게. 괜찮아요. 이렇게 치세요. 여유 있게 좀 쳐보세요. 괜찮아요.
아우, 살살 친다고 치는데 엄청 나가네.
살쳤잖아요.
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?
그립을.
와, 소리 보세요. 절로 가지만은 거리 보세요. 절로 가는 거 보세요. 절로 친 게 있잖아요. 잠깐만요. 보세요. 절로 나간 게 지금 엎어친 거 아니에요.
네.
In out인데 단지
Ready.
다시 그렇죠. 그렇다 해서 좀만 좀만. 아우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보세요.
손을,
방향성 보세요. 조금 위험하지만은
네, 항상 잘못 맞았는데.
아웃인 그런 거 없잖아요.
네.
슬라이스 안 나죠. 슬라이스. 다시 여기서 아니 죄송 저 할때요?
아, 제가 이게,
와, 다시 이겁니다.
잘 맞은 것 같은데, 방향.
그러니까 방향만 이제 아, 이거네.
네, 잘 맞았어.
꼬리 한 번 더 넣으세요. 다운. 방향성 일단 방향성 그렇죠. 이렇게 스윙 패스가 나와야 돼요. 각도가 클럽 괜찮아요. 너무너무 좋아요. 아니, 절로 가는 거는 페이스 앵글만 앞으로 연습을 해가지고요. 안 낚이려면요. 와, 방향 보세요.
네.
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일단은 이렇게 와, 좋았는데 잠깐만 그립 잠깐만 이게
그립이 제가 이게
열리네요. 그러니까 잠깐만, 아니 좋아요.
손을 힘을 못 주나 봐요.
괜찮아요. 이제 덜 열리네 페이스가.
네.
그러니까 이발 약간 잡고요. 잘 잡고요. 이겁니다. 이렇게만 치면 그쵸? 이러니까 좀 뒤에 가죠.
네.
타골 안 나죠. 그러니까 좀 타이밍을 농구를 위로 쏴야 돼요 지금. 그래야 일로 가죠. 너무 위로 쏘면 안 돼요. 자유투가 아니잖아요.
네.
다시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다시 해볼게요. 너무 좋았어요. 좋았는데 지금 페이스 앵글만
약간 일어서나요?
괜찮아요. 지금 너무 괜찮아요. 지금 다시 해보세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까는 잘 안, 그러니까 근데 약간 너무 이렇게 더 아, 너무 괜찮아.
네.
손이 좋았는데 페이스 앵글만 안 열리면 됩니다. 그러니까 좀만 잘 잡아보세요.
네. 그리고 습관이 안 되다 보니까
와, 지금 스윙 패스가 아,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그러니까 한 템포 쉬고 템포만 조금만 올리세요.
한 템포 쉰 거죠, 방금. 네.
한 템포 쉬어야지 내가 좀 갑니다. 알아서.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잠깐만, 하체를 더 넣어보세요.
제.
꼬리뼈가
아.
다르죠?
네, 진하게 맞네.
별로 안 가잖아요.
네.
한 폼만 보세요.
아.
이상한 폼이 아니라니까요. 보세요. 네. 와, 소리는 되게 좋아요.
네. 잘 맞.
그러니까 이제 제가 볼 땐 템포만 잘 하면 돼요. 좀 급하지만 않으면 돼요.
7번을 해볼까요?
와, 방향성.
아우, 또 바로 가나.
방향성 보세요.
네.
슬라이스 안 나죠?
예. 아.
다시요. 민낯거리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렇죠, 그렇죠. 천천히 빼세요.
아.
<laughs> 잘하시네. 그러니까 좀만 느리게 빼면 돼요.
예.
느리게 빼면 돼요.
아.
1m만 느리게 뺐다가 나머지 들어 걸리지 약간.
예. 예. 약간 연료 맞은 듯한데도 안 나가네.
예, 왜냐하면 스윙 패스 좋으니까요. 더 나가네요, 이제.
예.
점점 올라가잖아요. 와, 나이스. 60, 와, 70이다, 70, 80, 70. 50m.
오, 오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야, 진짜 오랜만입니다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오랜만.
예, 150 오랜만에 칩니다.
그렇죠, 그렇죠.
아.
그렇죠. 목소리만. 그렇죠. 정말 리얼이잖아요.
예, 힘이 안 들어요, 이게.
목소리만. 힘이 안 들고.
250 죽어라 쳐도 안 갔는데, 부드럽게 쳤는데도, 예, 치는 순간에 손에 힘이 살짝 빠진 듯한데도 제대로 똑바로 나가네요.
전에 안 가셨는데. 그렇죠. 좋았죠. 아, 그랬죠. 아, 네, 나이스. <laughs> 또 쳐보세요.
네, 그립이 고질이네요. interlocking으로 하니까 그나마 왼손은 좀 나아지네요. 오른손만 좀 신경 써서. 네. 너무 진하게 맞고 있어.
와, 또 좋았습니다. 괜찮아요.
공이 진하게 맞고 있어요.
그렇죠. 점점 괜찮아요. 오, 좋아요, 좋아요. 괜찮아요. 다시.
힘만 좀 더 꽉 주고 하면 갈 것 같은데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다시 해보세요.
네.
아니, 지금 좀 잘 맞은. 좋아요, 좋아요. 방향 좋고요. 다시 해볼게요.
몸을 굳이 쓸 필요가 없네요.
쓸 필요 없죠, 그치?
더 보내려고 몸을 더 했더니.
뒤로 그냥.
아우, 똑바로 한다.
와, 71, 70, 거리 보세요, 거리. 또.
와우.
넘었다, 50, 54.
예, 아.
그쵸?
예, 아우.
최고죠? 또 나왔다. 그쵸? 목소리 진짜 손맛 좋아.
힘 안 들이고 친 것 같아요, 진짜.
그쵸? 다른 분들 오셔도 좋을 것 같죠?
예, 100개를 이렇게 쳐도 힘이 하나도 안 들 것 같아요.
되게. 그쵸? 아, 그랬죠. <laughs> 또 쳐보세요.
예, 아.
<laughs> 네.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, 제대로 안 맞는데도.
제대로 안 맞아도. 너무 잘했는데요? 그냥 최대한 낚시를 한다는 마음으로 다 각을 너무 좋잖아요.
예, 여기 좀 도수가 있어서 좀 뜨는 거죠, 저거보다.
그러니까 넓게 그냥 올린 다음에 잘하시는데요? 71, 71.
예, 그러니까 엄지 어찌해야 되는지 알았어요.
우와, 우와, 엄지. 우와, 엄지. 그러니까 좀 딱 보세요, 그냥. 엄지를 이거 이런 거.
낚시. 그냥 몸 관리 말고요. 낚시를 하세요.
몸이 안 가야 되네.
그냥.
예.
낚시를 하면 돼요.
예.
그냥 다 풀면 됩니다.
몸을, 그쵸.
좋다.
예.
그래도 덜 낚이죠, 그러니까. 그러니까 왜냐면 보니까, 왜냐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건 맞게 근데 너무 다를 필요 없고요. 이거다.
예.
꼭 잡고 왼팔만 올리고.
아.
이런 거잖아요.
예.
이런 거.
네, 맞아요. 이제,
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오히려 그러니까 느낌이 아까 chipping할 때 있잖아요.
예.
하이 볼 칠 때 있잖아요.
예.
로브샷 칠 때, 로브샷 칠 때 그런 마음으로.
예.
그렇죠. 이게 괜찮아요. 괜찮아요. 힘 안 좋으면 괜찮아요. 힘 빠져도 괜찮아요. 힘 빠져 좋아요.
조금 더 돌렸어야 됐죠.
네, 힘 빠져 좋죠. 세게 잡으면 안 좋고 좋은 거 아니에요. 이제는 힘이 좋게 괜찮아요. 힘 빠져. 잘 나오네. 그러니까 아까는 처음에는 그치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잘 되네요. 아까 너무 힘이 빠지니까 몸이 좋네요.
네,
오히려 몸이 힘 빠지니까 네, 자연스럽게
레슨 같은 것들은 거의 다 봤고, SBS나 뭐 JTBC 골프 이런 건 레슨들도 다 봤는데, 뭐 프로들마다 가르쳐 주는 것도 다르고, 뭐 어쩔 때는 또 맞는 것 같기도 하다가도 안 되고, 이게 연습이 많이 필요한 건데, 근데 이거 이현민 프로 스윙은 진짜 이건 몇 가지 포인트만 알면 내가 쳤을 때 뭐가 잘못된 건지, 뭐 때문에 안 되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거니까.
네. 아, 네네. 네네. 네. 그쵸. 네. 아, 네네.
다른 스윙들은 쳐놓고, 아, 내가 좀 뭐 몸이 좀 느렸나, 손이 열렸나, 뭐 이러면서 뭐가 잘못된지를 명확하게 모르는데, 이 프로님 스윙은 아, 내가 이래서 안 됐구나.
그쵸, 그쵸, 그쵸. 음.
다음 샷은 더 이걸 신경 써야지. 아, 이래서 안 됐구나. 이걸 본인이 명확하게 알 수 있고, 샷 자체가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스윙 패턴이라, 이거 무슨 그 기법, 예전에 뭘 치면 이게 뭐 저번에 다른 그 인터뷰 하신 분도 그랬더니 무협지에서 무슨 기법을 배워가는 느낌이 든다.
아, 네. <laughs> 네. 네. 아, 네.
이거 다른 분들도 와서 이렇게 레슨 받고 하면 뭐 레슨비 전혀 안 할 것 같아요.
네.
잘 왔다고 생각됩니다.
아, 네. 네, 감사합니다.
제가 조금 더 잘 쳤어야 되는데 포인트도 연습하고 그립도 좀 스스로 하고 하면 잘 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다른 골프 유튜브 뭐 JTBC 레슨, 뭐 SBS 레슨 이거 전혀 안 받을 것 같아요. 예, 요거 하나만으로 이제 평생 뭐 골프 치는 법, 스윙하는 법 익힌 것 같습니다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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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아, 감사합니다.
마음 같아서는 다른 분들한테 추천 안 하고 싶어요.
네.
예.
아, 그만큼 혼자 하시고 싶은 그만큼.
<laughs> 예, 진짜 그렇습니다.
<laughs> 네.
주변인한테도 추천 안 하고 싶어요.
네.
연습해서 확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습니다.
네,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감사합니다. 예.
감사합니다. 네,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예, 예.